자, 오늘은 영상을 보자마자 5번이나 사업 아이템을 변경한 강남 언니의 사례를 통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갖고 있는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서비스 이용자가 직접 비용을 내는 간단한 구조여야 합니다. 서비스에는 무엇보다 이 세 가지 결정을 갖고 있는 사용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하자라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의사결정권자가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비용을 지불하는 역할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직접 이용하는 서비스 이용자 권한을 갖고 있는 사용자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잡한 사용자들이 얽혀있는 구조에서 가장 좋은 거는 서비스를 이용하면서도 비용을 지불하고 또 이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하자라고 의사결정 내리는 역할을 한 사람이 갖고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즉각적으로 변화하고 또는 부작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에는 nice to have, 있으면 왠지 좋을 만한 이런 어정쩡한 아이템과 서비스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must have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창업팀들의 90%는 nice to have에 가깝습니다. 이 nice to have에 가까운 아이템을 must have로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한 성공 방정식입니다. 자, 보면은 강남언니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했던 아이템은 매드와이드라는 서비스였습니다. 자, 이 매드와이드라는 서비스는 강남언니의 대표자가 의사이고 그리고 의전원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보 교류의 필요성을 느끼고 만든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커뮤니티 안에서 정보 교류하고 그리고 배너 광고 그리고 책을 판매를 하면서 매출을 이뤄냈는데요. 아쉽게도 의치전 규모가 축소하고 그리고 굉장히 고객군이 협소했기 때문에 사업 아이템을 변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로 했던 아이템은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 질환자들을 위한 건강관리 앱을 2012년도에 출시를 했는데요. 무엇보다 이 만성 질환자들을 위한 건강관리 앱을 출시를 하면서 겪었던 문제점들은 서비스 이용자들이 식단이나 운동량을 매일같이 기록하는 것이 굉장히 귀찮다라는 이러한 사실 때문에 사용자들이 이용을 안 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10년 동안 기록에도 단 일주일밖에 더 사는 효과밖에 없다라고 느낀다면은 서비스가 환자에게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사용자들은 생각보다 이용을 잘 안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앱을 이용하게끔 추천해 주거나 또는 이용하라고 결정하는 사람은 주로 의사거나 자녀분들인데 막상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은 50대 이상의 만성 질환자이기 때문에 고객의 역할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 서비스가 사용자들에게 간택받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서 결국에는 아이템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아이템으로는 공황 불안장애 관리 앱을 만들어서 런칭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훈련하기 버튼을 누르면 앱이 실행되는 동안 환자가 실제로 호흡 훈련을 수행하고 그리고 훈련 날짜와 시간 횟수 등이 기록되면 리포트 형태로 의료진이나 보호자 그리고 병원 코디네이터에게 전송되는 앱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서비스는 수익 모델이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를 보험 수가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의사에게 돈을 받기에는 환자 알선법으로 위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문제점으로 또 아이템을 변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아이템으로는 갑상선 질환 관리 앱을 만들어서 2030 여성들이 많이 걸리는 갑상선 질환 관리에 대한 관리를 이렇게 모바일 앱으로 하는 방식으로 제안을 했는데, 아쉽게도 막상 이 앱을 런칭했지만 생각보다 경증 질환자들이 굉장히 많았고, 또 이것도 앞서서 보여드렸던 만성질환 관리 앱처럼 생각보다 사람들이 관리를 잘 안 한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서비스도 접고 다섯 번째 아이템으로 변경을 했는데, 마침 이 네 번째 아이템에서 만났던 여러 고객들인 2030 여성분들의 문제점들을 파악하는 과정에서 성형수술에 대한 부분들에서 정보의 비대칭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문제점을 발견하고 이 부분에 대한 아이템을 만들어서 지금의 강남언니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강남언니가 5번의 피봇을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강남언니의 홍승일 대표가 제시한 인사이트, 즉 좋은 아이디어는 이 두 가지 특징을 반드시 갖추어야 된다는 것을 본인이 5번이나 pivoting을 하면서 얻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홍승일 대표가 제시한 두 가지 인사이트 중에 첫 번째는 결국에는 의사결정하고 비용을 결제하고 그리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용자가 하나로 합쳐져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본인도 배운 거죠. 왜냐하면은 먼저 만성질환자를 위한 당뇨관리 앱을 런칭을 했을 때 막상 런칭을 하다 보니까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은 50대, 60대 이상의 만성질환자이고, 그리고 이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라고 의사결정하는 사람은 의사들이고, 또 그리고 이 제품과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끔 추천해주거나 또는 권고하는 사람들 또는 비용을 지불하는 사람들은 자녀분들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도 이 5번의 피봇을 하면서 강남언니 같은 경우는 2030 여성분들이 직접 의사결정도 하고, 특히 성형외과 병원 원장들이 직접 의사결정하고 비용 결제도 하고 서비스 이용을 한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큰 인사이트를 얻었고, 두 번째는 고가의 의료비용과 피부, 얼굴 시술에 대한 before after가 매우 큰 영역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였던 거죠. 즉 만성질환 관리 앱이나 또는 갑상선 질환 관리 앱과 같은 경우는 경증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오늘 관리 안 해도 내일 당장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없는데, 이렇게 성형과 관련된 고가의 의료비용 또는 피부나 얼굴과 같이 굉장히 중요한 부위에 대한 시술일 경우에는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과 이 서비스를 이용한 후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왜냐하면 잘못된 성형외과를 선택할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의 의료비용을 지출할 수도 있고 또는 얼굴 시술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정말 정확한 후기, 사용자들의 리얼한 후기, 이런 정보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좋은 병원을 선택한다면 딱 맞는 의료비용과 그리고 얼굴도 본인에게 맞는 얼굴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과 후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 인사이트는 여러분들도 지금 갖고 있는 아이디어가 굉장히 있고 또 이미 사업을 런칭해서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아이디어가 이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다면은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아이디어에서 이 두 가지 특징을 갖출 수 있도록 조금씩 피벗을 하면서 영점 조정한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아이디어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특히 아이디어는 있지만 창업에 대해서 막연한 생각만 갖고 있으신 분들은 제가 사업화 검증과 함께 26년도 예비 창업 패키지를 준비하는 12주 챌린지 프로그램을 준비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셨던 수많은 사업계획서 창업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최고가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